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대통령 지지자들을 무지성으로, 지성이 없는 사람으로 매도하지 말라. 한동훈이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한동훈이가 네, 의총에서 발언을 했어요. 당대표는 국회의원이 아니더라도 의총에 참석해서 발언할 권리가 있습니다. 한 두 달 만에 의총에 가서 발언을 했는데 뭐라 그랬냐? 우리가 무조건 더불어민주당에 반대만 한다거나 무조건 정부 이상을, 정부 입장을 무지성으로 지지만 한다는 식의 오해를 받아서는 안 된다. 뭐 이 얘기의 취지는 우리가 집권당이지만 대통령과 정부에 대해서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지적하고 할 말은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한다. 정부 입장을 무조건 따르는 그런 지성 없는 무지성으로 지지한다는 식의 오해를 받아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취지로 이 발언을 했다고 제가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동훈의 발언은 이렇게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부터 말씀드릴게요. 뭐 제가 지성이 얼마나 있는지 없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자유우파 정론방송으로 그동안 시시비비를 쭉 가려왔는데 적어도 지금 이 시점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든 트집 잡아서 김건희 여사를 어떻게든 마녀로 만들어서 악마화 시켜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고 김건희 여사를 감옥 보내고 그렇게 하고 정권을 탈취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팔 년 전과 똑같은 이 탄핵 공작을 시도하고 행동으로 옮기고 있는 저 종북 주사파들의 공격에 대해서는 무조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지켜야 된다고 저는 주장합니다. 여기에는 조건이 없어요. 토달 거 없어요. 설사 백보 양보해서 설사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작은 흠결이 있더라도 작은 실수가 있더라도 저는 그것까지 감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감옥에 보내고 권력을 탈취하려고 하는 종북주사파들의 치밀한 이 공작에 대처하는 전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김건희 여사를 보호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데는 조건 없다. 무조건 해야 된다. 저 그렇게 주장합니다. 그럼 제가 조건 없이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고 조건 없이 김건희 여사를 지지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저는 무지성이 된 겁니까? 그런 무지성이라면 저 무지성 될게요. 무지성으로 불릴까봐 겁이 나서 김건희 여사를 보호하거나 윤석열 대통령을 수호하는데 소극적으로 돼야 된다? 그따위 지성 어디다 쓰겠어요? 뭐 제가 저를 예를 들어서 설명드렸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팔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당하고 감옥 가면서 정권을 탈취당했을 때 그 후에 종북 주사파들과 처절하게 싸움했던 우리 자유파 국민들, 광화문 태극기 애국 세력들, 이들이야말로 정치적으로 올바른 노선을 견지했고 역사적으로 가장 지성적인 선택을 했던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돼, 김건희 여사를 보호해야 돼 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어디 감히 이들을 무지성으로 매도합니까? 그래서 제가 주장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지지자들을 무지성으로 매도하지 말라. 그런데 한동훈이가 먼저 이렇게 입을 여니까 그 똘마니들이 일제히 언론을 통해서 떠들기 시작했어요. 김건희 여사 리스크 해소해야 한다. 그러면서 공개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압박하기 시작했어요. 박정훈이 김 여사의 여러 논란에 대해 국민들이 빨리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한다. 가방을 받은 김 여사에게 도덕적 문제가 있다는 국민적 정서가 있는 건 부인할 수 없지 않냐. 털고 가는 게 순리다. 대통령이 결단 내리고 사과하라. 한동훈이가 입을 여니까 이 똘마니들이 일제히 언론 플레이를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제 라디오에, 케이비에스 라디오에 나온 정광재, 김건희 여사 리스크가 굉장히 커지고 있다. 공천 개입 관련 이야기도 계속 커지고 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니, 공천 문제만큼은 당에, 당에서 먼저 주체적으로 이 문제를 정리해야 되지 않냐 그랬더니 이 정광재 말이 사실관계 파악이 좀 어렵다. 당에서는. 대통령실에서 먼저 입장이 나오면 당도 보조를 맞춰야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 끝까지 당이 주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번 총선 공천 어디서 했습니까? 대통령실에서 했나요? 당에서 했잖아요. 한동훈이가 했잖아요.
그러면 다른 건 몰라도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과 관련해서는 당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해명할 거 해명하고 방어할 거 방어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동훈 이자가 김건희 여사가 이번 총선 공천에 개입했다고 하는 좌파들의 공격, 또 이런저런 좌편향 언론들의 보도에 대해서 단 한마디 입을 연 적이 있습니까? 아니라고? 제대로? 제대로 사실관계를 가지고 방어한 적이 있나요? 자기를 방어하는 말은 한두 마디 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뭐 한동훈이가 대통령병에 걸려서 그 한동훈이 주변에 쫄개들이 어떻게든 한동훈이 한번 대통령으로 만들어 보려고 온갖 짓을 다 하는 거, 뭐 그거 정치판에서 이재명이가 하듯이 뭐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적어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종북 주사파의 공격에 맞서서 김건희 여사를 보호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되겠다고 결심하고 행동하고 있는 우리 자유파 국민들을 함부로 매도하지는 말라. 너희들이 그런 거 하기 싫으면 하지 마라. 그러나 이 대통령 지지자들, 김건희 여사 지지자들을 그런 식으로 함부로 매도하지 말라. 분노의 화살이 한동훈과 그 똘마니들한테 언제 돌아갈지 모른다. 이 점을 제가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